맞네. 자, 사백오십구 번 보시면은 이런 문제는 은근히 뭐가 중요하냐면은 기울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야 돼요. 알겠나? 그러니까 문제에서 보면은 저기서 이 기울기가 일이잖아. 아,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잖아. 근데 만약에 이게 지금 사 루트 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잖아. 맞나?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이 길이가 얼마인 거예요? 사인 거죠.
네.
맞나? 이 길이도 사인 거죠. 어. 그리고 나서 이제 교점은, 그리고 나서 이제 교점이라고 하는 거는 뭡니까? 연립방정식의 해다, 이렇게 보셔야 돼요. 교점은 곧 해다. 오케이? 그러면은 이 문제에서 A가 있고 B가 있잖아. 그러면은 이 X, 이제 점이니까 자연스럽게 X 좌표랑 Y 좌표에 우리가 다 관심을 가져야 되잖아. 근데 이 아이디어를 활용하면은, 그러니까 이 녀석을 예를 들어 엑스 원, 와이 원이라 하고 이 녀석을 엑스 투, 와이 투라고 하면은 이게 사 루트 이다. 맞죠? 이게 사 루트 이면 이 길이가 사다라는 걸 이용하면 X좌표만 봐도 된다는 거예요. 맞나? 엑스 원과 엑스 투의 차가 사다. 오케이? 그럼 엑스 원이라고 하는 건 어떤 방정식의 근인데 로그 이의 x랑 마이너스 x 더하기 k. 맞나? 이거, 이거를 연립했을 때 근이 엑스 원이고, 맞죠? 그 다음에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랑 마이너스 x 더하기 k, 얘를 연립했을 때 나오는 근이 엑스 투인 거예요. 근데 그들의 차가 얼마라는 거지?
잘, 아,
사라는 거죠. 맞지? x값의 차는 사인 거잖아.
네.
맞나? 그렇게 되도록 하는 k를 구하세요, 이 말인 거예요. A는 로그 이의 x랑 만나는 거고, 어, 이렇게 됐네요. 음. 자, 그러고 나서는 음, 음, 어떻게 하면은 좋을까? 이렇게 해보자. 엑스 투 대신에 엑스 원 더하기 사라고 써볼게. 맞지? 걔를 여기다 넣어볼게. 어머나, 너무 아름다운 식이 나왔어. 이 녀석의 근이 엑스 원이면, 맞죠? 로그 이의 엑스 원 equal 마이너스 엑스 원 더하기 k. 맞나? 이 녀석의 근이 그럼 엑스 원 더하기 사잖아. 그럼 넣으면은 로그 이의 엑스 원분의 일 equal 마이너스 엑스 원 마이너스 사 더하기 k. 근데 이건 마이너스 로그 이의 엑스 원 이렇게 되잖아. 맞지?
음,
오개바리, 오개바리. 그러면은 위의 식에서 밑에 식을 빼버리면 k가 사라져서 엑스 원 구할 수 있겠고, 엑스 원 나오면 k 또 자연스럽게 구할 수 있겠죠. 그거 빼버리면 이거는 두 배 로그 이의 엑스 원은 날아가고 날아가고 사 맞지? 이. 그럼 엑스 원은 얼마 됩니까? 사가 되겠죠. 그러니까 엑스 원에 사가 들어가면은 이거 이는 마이너스 사 더하기 k니까 k는 육 되겠습니다. 이해됐죠? 그래서 은근히 요거는 음, 깔끔한 표현, 어떻게 표현을 하면 이걸 좀 우리가 간결하게 풀어낼 수 있을까? 그에 대한 고민을 하셔야 돼요.